저희는 지금 부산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차 타고 내려가고 있는데요. 토요일은 친한 친구 결혼식이 있고요. 일요일은 제 여동생 결혼식이 있습니다. 도착까지 한 네 시간 정도 남았고 무사히 갈 수 있을지 걱정은 되지만 일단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이현이 너무 울어서 뒤로 왔는데 어, 눈물의 떡뻥이야. 이서 잘 자네. 오늘 애들이 너무 얌전한데요? 그치? 아빠가 뒤에 있어서 그런가? <laughs> 짜요! 여보, 다음 휴게소 한번 들러자. 지금 저는 여기 사이에 이렇게 낑겨서 타고 있습니다. 골반 나갈 것 같아요. 그래도 너희가 행복하다면 아빠는 아빠 골반쯤은 포기할 수 있단다. 휴게소 왔는데 여기 휴게소 너무 좋아가지고 영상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카메라 켰어요. 군위 영천 휴게소인데 여기에 수유실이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 기저귀도 혹시 필요한 사람 가져가라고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고 물티슈도 있고요. 젖병 소독기, 되게 이제 뭔가 가정집처럼 잘 되어 있어요. 부산 <laughs> 가시는 분들 있으면 여기 휴게소 들러서 애들 한번 점검하고 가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근데 오늘 좀 생각보다 수월한데? 그치? 되게 깔끔하죠? 고생했어 우리 아기들. 도착했어요. <gasps> 뷰가 너무 좋아요. 바다가.
우리의 부산 숙소예요. 이 박 삼 일 동안 잘 부탁합니다. 하세요.
어이구 어이구. 안 울어?
방금도 박으신 것 같은데요?
이현이 일로와. 이서 일로와.
일로 오세요.
아빠한테 오세요. 아빠가 아니라 항상 카메라지. 와, 근데 진짜 애들이 너무 순했어요. 오는데 거의 울지도 않고 계속 웃다가만 왔어요. 그럼 한 네 시간 걸렸나? 생각보다 빨리 도착했어.
딱 네 시간. 딱 네 시간 먹어.
컨디션 최상. 여기 되게 좋다. 예약 잘했다 여보. 부산항 view예요. 와.
연아, 뭐해?
<laughs> 경치가 좋아요.
아, 경치가 좋아? 너 누가 보면은 한 십팔 개월 된 아기인 줄 알겠어. 언제 거기까지 가가지고 바다를 보고 있어? 와, 자기 혼자 저기까지 기어간 거야?
오.
미치겠네. 너무 귀엽다. 날씨 지기네. 이현아 해봐. 날씨 지기네. 저 하찮은 발 보이시나요?
아니야. 모자야 모자. 이모가 모자 사왔어.
모자. 이모 모자 사온 거야? 이모 잘했어. 모자 갖고 싶었어.
응.
이모 뜯어줄래?
아, 자.
이런 거.
<laughs> 응.
뜯어줄까? 응.
씌워줘 씌워줘.
아, 귀여워.
기다리는 것 봐. <laughs> 아, 귀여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아니야? 좀만 있어봐. 어?
아, 너무 귀여워. 안녕.
<laughs> 귀여워. 귀여워.
지금이랑 상당히 너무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 결혼 준비하느라 바쁠 텐데 당장.
이런 것까지 신경 쓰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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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좀 쉬어주세요.
얘가 머리가 작아가지고.
내일 결혼하시는 분 인사해주세요.
소감이 어떠신지?
인사해주세요.
마음의 준비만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서 이거 아직 너 먹으면 안 되는 빵이야. 어. 아직 안 돼.
그래서 빠꾸 먹방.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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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는 거지?
엄마.
이현아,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맞아?
음, 맞네.
어, 맞네, 맞네, 맞네.
이서만 주고 자기 안 주니까.
어, 맞네.
열받았어.
맞죠?
이빨 봐봐, 이빨.
맞죠?
이빨.
맞아요?
이서 어, 아주 침착한데.
엄마만 보고 있어. 안녕하세요. 저는 영맨, 영맨이라고 해요.
어.
아니, 싫대, 오빠.
어, 어떻게 해야 돼?
아, 혹시 내일 어이구 어이구.
저 내가 먹.
아이고, 괜찮아.
어, 놀라면 놀라면 안 돼. 놀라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안 하죠, 안 하죠, 안 하죠. 안 하... 아, 빵 했어요.
아니, 아빠 있나, 아빠. 내가, 내가, 내가. 어? 어? 뭐야? 여기 봐봐, 이서야. 이서야, 여기 봐봐. 너 분량 뽑아야지.
이사, 이사,
이서야, 여기 봐봐. 이서. 이서야.
이사야, 우사, 긍정 이사, 긍정 이사.
우주, 우주, 우주.
아, 진짜 미치겠다.
이서 꼬부기 엄청 좋아해. 응?
진짜 여기 밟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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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동생 싫어. 응?
이서야, 손님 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네, 아이고.
잘해.
오자마자 그냥 익숙한.
근데 많이 컸지?
어, 많이 컸다. 아까 나 이, 이거 뭐야?
엄청 컸지? <laughs>
이서 저기 소파 딛고 일어서는 거 보고 깜짝 놀랐네. 벌써 걷었어.
너네 봤을 때 애들 뒤집기도 못했잖아.
왜 뒤집기 못했지? 힘내라고 막 뒤집어.
이서도 앉아.
오케이.
괜찮냐?
네, 이거 뭐지? 오, 오, 쉣.
오우 씨. 어때 오자마자 <laughs> 애 보낸 심정이.
집에 갈래. 나 동현이 집 갈래.
아니, 근데 진짜 이러려고 안 했건데 너네 오기 전에 다 재워놓으려 했는데.
애들이 자야 저녁을 먹을 수 있을 텐데. 현재 시각 아침 다섯 시 반입니다.
귀여워.
<laughs> 땡땡 부은 애기들이에요. 이사 많이 부었어요? 어떡할 거예요 오늘? 너무 부었는데요.
한심에는 붓기가 빠지겠어.
근데 이서는 진짜 울지도 않고. 까까까까까 까까. 저기요. 갑자기 또 기분이 좋아지셨어요. 밥 드시니까요. 네? 왔다 갔다 하세요 계속? 아이고 뭐가 그렇게 또 속상하실까?
혹시 숙취 심한 아저씨세요? 어, 숙취가 좀 심하세요? 이현씨 어제 얼마나 드셨어요? 어제 분유 얼마나 먹었어? 어? 이현아. 아, 머리 아파.
말 걸지 말래.
아이고. 아빠 아침 좀 먹자. 네. 아, 이렇게. 아, 밥 줄게, 밥 줄게, 미안해. 잘 먹는 이현이. 지금 먹이고 있는 거는 루솔의 바로밀입니다.
신혼이유식을 여기저기 먹여봤는데 로솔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
어.
우리 애들 기호성이. 그리고 메뉴가 제일 많아.
루솔.
어, 다른 데 거는 한두 가지 정도거든?
음,
그래서 돌려 먹이기가 막 맨날 똑같은 거 먹이면 조금 죄책감 든단 말이야.
음, 음. 맛있어, 이서야? 왜 이러고 드실까요, 대체? 네? 아들내미. <laughs> 좀 세게, 너무 세게 쪼였나? <laughs> 어쩔 수 없다, 이현아. 어? 이현아, 왜 이렇게 몰래 먹어? 어? <laughs> 당당하게 먹어. 하나 더 줘, 이서?
근데 이게 잘 안 묻어나는 뚜껑이라 그래서 이거를 바꾸고 아껴갖고 다른 거 추천받은.
마카오에서 이제 매일매일 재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오늘 아침에 바로 열을 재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삼십육 점 팔. 이 조끼 안에 티셔츠를 입혀야 될까요? 이대로 가도 될까요? 어떻게 생각해, 이현이는? 응?
아니, 당연히 입혀야지.
<laughs> 어? 벗고 싶어? 이현아.
우리 아가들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응? 금방 나갈 거야. 좀만 있어. 어? 네, 저희 이제 영민이 결혼식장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자. 응가? <laughs> 응가 하면 안 되는데 방금 했잖아. 이현이. <laughs> 어, 이거 잘생긴 누구지? 이거, 이거? 잘생긴 사람 누구지? 화가 선생님, 화가 선생님, 무슨 그림 그리세요 보통? 가자.
데자뷰, 데자뷰.
비티에스디 지금 온 것 같은데.
나서 피티오에스디 장난 아니야.
야외 결혼식 가는데 비가 오고 있습니다. 저희 결혼식 때도 비가 왔었거든요.
지금 한마음 한뜻으로 비가 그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간만에 화장을 했어요.
재민이 동기들 많이 모이는 날이라서 힘 좀 주셨다고 합니다.
아, 그건 말하면 안 되지.
<laughs> 네.
<laughs> 그런 거 말하면 안 되는 거야. 아니 그래도 회사 사람들도 많이 오고 남편 친구들이 많이 오는 데다 보니까 너무 약간 평소에 다니는 아즈메처럼 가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화장을 좀 했습니다.
음,
근데 아 진짜 살찐 게 가려지질 않네. 이목구비가 많이 옅어졌어. 살이 쪄가지고.
아니야, 화장으로 잘 커버된다.
커버됐다고 하면 안 되지. <laughs> 커버됐다면 하면 안 되고. 아니요. 이목구비 원래 뚜렷한데 뭐 이렇게 해야지.
어, 원래 뚜렷해.
너무 귀여워요.
아, 예뻐. 어, 멋있는데. 멋있는데.
너무 예쁜데 더 예쁘신데요? 아니요?
<laughs>
옛날에 그 지수네 이거.
예쁘네. 한마디 해주세요.
아, 아연 영민 결혼 축하해요. 오늘은 비가 안 와서 참 다행이에요. <laughs> 오늘은 재민이의 회사 동기이자 십 년지기 친구 영민이와 저의 친한 언니의 직장 후배였던 아연 씨의 결혼식입니다.
음.
제가 주선해갖고 소개팅을 했었는데 그 커플이 지금 이 년 정도 열애를 하고 결혼을 하게 돼서 굉장히 의미 있는 날이에요. 마담뚜로서의 첫 데뷔일입니다. 그래서 저희 아기들이 마스, 마스코트로서 참여하기 위해서 이렇게 예쁘게 차려입고 왔는데요. <laughs> 아들 육아 힘듭니다. <laughs>
전 떡볶이만 하나씩 주시면 그냥 누워 있을게요. <laughs>
아들은 테이블을 휘잡고 다닙니다.
아들은 빡셉니다요.
근데 이게 모든 아들이 이렇진 않지 않을까? 우리 아들만 이런 걸 수도 있잖아.
음, 아바야.
아바야.
음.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가짜코의 삶 김남훈입니다.
결혼 언제 하실 거예요?
나 헤어졌어.
아, 진짜?
BUBUING 잘 보고 있습니다.
어, 민규 너는 bulk up 하고 있어 요즘?
구독자. 어, bulk up하고.
아니, 다이어트 중인데. <laughs>
아니, 얼굴 살은 빠졌는데, 어, 얼굴 살 빠졌는데 몸이 커졌어.
얼굴 살 빠졌어?
아예 권투도 하고 복싱도 하고 러닝도 하거든?
복싱하고 있어.
아.
이어서 하객들을 향해 환영과 감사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잘생겼다!
네, 여러분 오늘의 신랑 영민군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표현을 박수로 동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왜 이렇게 긴장했어?
아름다운 신부를 나갔습니다. 우리 아버님 한번 네 안아주실까요, 우리 사위? 네, 그리고 아버님께서 두 손을 직접
다음 결혼 커플.
다음 결혼 커플. 이서 얼굴 빨개졌어.
저희 애요.
그런 무대였습니다.
이서도 가만히 냅둬.
다시 한번 네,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하는 축복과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이서, 이서 힘들대. 엄마. 볼이 빨개졌어. 어.
우리 손재민, 김지수 부부께 우리 신랑 신부가 이 자리를 빌려서 꼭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다고 합니다.
오.
우리 손재민, 김지수 부부에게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실까요? 행진!
다른 꿈 말로.